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어, 레이어제로 코인 한번 어, 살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시점은요, 이천이십사 년 어, 칠월 십오일 어, 월요일 십사 시 십오 분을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에요. 어, 레이어제로 코인에 대한 내용들 제가 계속적으로 좀 언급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어, 레이어제로 코인에 대해서 매수 타이밍 좀 잡고 싶으신 분들이나 내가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있다, 어떤 모멘텀으로 인해서, 어떤 정보로 인해서, 어떤 호재로 인해서, 어, 상승을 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위에 번호로 대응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충분한, 어, 내용들 전달받으면서 여러분들이 또 레이어제로 코인에 대해서 수익을 또 많이, 어, 낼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어, 레이어제로 코인을 먼저 보시기 전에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을 좀 보면 좋겠는데, 어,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팔천팔백십육만 팔천 원, 지금 현재 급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제가 저번에 이제 비트코인이 만약에 일 퍼센트 정도 만약에 이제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이더리움도 같이 어떻게 될 수가 있어요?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근데, 어, 시가총액 낮은 코인들은 곱하기 세 배를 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만약에 일 퍼센트를 올라간다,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한 삼 퍼센트에서 한 육 퍼센트까지, 어, 추가적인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레이어제로 코인이 조만간 자리를 잡고 상승이 나올 것이다. 가장 중요한 가격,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육천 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육천 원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어디까지 갈 수가 있어요? 팔천 원까지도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 바로 레이어제로, 레이어제로 코인이다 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어, 양봉이 나왔을 때 거래량 터지고, 음봉이 나왔을 때 거래량 약해지고, 다시 한번 양봉이 나왔을 때 거래량 들어오고, 다시 한번 양봉이 나왔을 때 거래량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은 전체적으로 뭐래요? 통으로 매집이다라는 겁니다. 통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저랑 같은 의견을 갖고 있으십니까? 같은 의견을 갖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공감한다 댓글로 빠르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내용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어제로 코인이 지금 요 바닥에서 원바닥 찍고 투바닥 한번 찍을 거라, 찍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투바닥을 찍으면서 전 저점을 업그레이드를 시켜주는 그런 모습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이 부분에서 우리는 뭐를 가져야 된다? 매수 타이밍 잡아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트럼프와 총격 직후 소통을 계속적으로 진행을 한다라는 어, 트럼프에 대한 어, 내용이 언급이 되자마자 어, 비트코인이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전히 어, 비트코인 세계 자산 운영사 그리고 세계적으로 암호화폐 컨퍼런스 비트코인 이공이사의 비트코인에 대해서 참여를 해서 비트코인에 대한 긍정적 내용들 어, 얘기를 해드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열리는 어, 세계 최대 비트코인에 대한 컨퍼런스 중 하나인 어, 아, 트럼프 대통령, 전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참가를 해서 어, 비트코인에 대한 어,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들 그리고 낙관적인 내용들을 언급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지난 몇 달 동안 공화당 대선 후보로 추정되는 트럼프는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산업에 대해서 강력한 지지를 계속적으로 표명을 해왔어요. 어, 대통령이 만약에 내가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에 대한 채굴을 다시 지지하도록 하겠다. 또한 트럼프는 암호화폐를 이용을 해서 정, 정치 기부금을 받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누가 같이 지지를 하고 있어요? 일론머스크가 같이 지지하고 있다. 캐시우드, 세계적인 자산운용사 캐시우드, 아크 인베스트먼트, 돈나무 언니까지도 트럼프를 지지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재료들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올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레이어 제로 코인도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재료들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레이어 제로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어, 플레어와 플레어와 어, 레이어 제로에 대한 통합으로 어, 칠십오 개 이상이 되는 블록체인과 연결을 하면서 생태계 확장에 대한 구축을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죠. 데이터를 위한 블록체인 플레어 네트워크가 어, cross-chain messaging 어, 프로토콜 레이어 제로와 브이투를 지원한다라고 오일, 칠월 오일 밝혔습니다. 어, 플레어는 지금 현재 어, 머신러닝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토큰화, 그리고 게임, 소셜 등 데이터 집약적인 사용 사례를 어, 집합하고 있는 어, 이더리움 가상 머신 smart contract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레이어 제로와 같이 어, 생태계 구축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레이어 제로에 대한 통합으로 인해서 이더리움, 뭐 체인링크, 뭐 솔라나 코인 총 칠십오 개 이상이 되는 블록체인과 레이어 제로 코인이 연결을 하여서 어플리케이션 간편결제 시스템까지도 어, 서비스를 같이 제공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무조건 중요시하게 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제가 레이어 제로 코인을 계속적으로 찍어드리는 이유는 어, 시가총액이 좀 낮기 때문에 한 번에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 한 번에 펌핑을 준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고 모니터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레이어제로 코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 많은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추후에 어떻게 될 거예요? 특히 레이어 제로가 어, 플레이어와 cross-chain 금융시장을 촉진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비트코인과 리플 등과 토큰을 통합할 수 있게 할 것이다라는 거죠. 유동성 공급원 그리고 신규 사용자에 대한 혁신적인 상호 운영 제품 개발까지도 어, 지원을 할 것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뭐예요, 여러분들? 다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 지금 현재 어, 시장에서 언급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좀 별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레이어 제로 그라비티와 통합, cross-chain merging 프로토콜 레이어 제로가 그 트위터 통신을 통해서 레이어 제로가 갤럭시에 대한 레이어 원 omnichain 그라비티와 통합을 하였다. 레이어 제로를 통해서 지금 현재 어, 칠십 개 이상에 대한 블록체인과 액세스할 수 있으며 어, cross-chain bridge, 여러분들 브릿지가 뭐예요? 여러분들 다리죠. 여러분들 다리 역할, 모든 코인과 같이 전환할 수 있도록 하이브리드 그런 기능까지도 어, 채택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요런 재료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주가가 여러분들 어때요? 상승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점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저점을 계속적으로 올려주고 있다라는 것은 누가 지금 관리를 하고 있다? 고래들과 상어들이 레이어 제로 코인을 뭐를 하고 있다? 관리하고 있다. 어, 매집하고 있다. 축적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 무조건 매수 타이밍 좀 잘 잡아보시면 크게 수익을 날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고요. 어, 지금 현재 보시면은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메이저 코인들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메이저 코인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코인 바로 레이어 제로 코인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한 팔백십억 정도에 대한 거래 대금이 들어오고 있는데 거래량이 터질 때가 됐어요. 열매가 맛있게 잘 익었다. 열매가 맛있게 잘 익었으면 우리가 뭐를 해야 돼요? 따먹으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따먹으면 되는 거예요. 어, 십팔 세 금지입니까, 여러분? 따먹으면 되는 겁니다. 추가적인 상승 노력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어, 위에 번호로 대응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레이어 제로 코인에 대한, 어, 일 차 목표가까지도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코인 상승에서 지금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코인 유튜브를 보시면서 매도, 매수, 매도를 좀 참고를 하고 계시는데, 어, 수익은 잘, 잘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내가 매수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떨어지고 내가 매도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올라간다. 이 코인 투자라는 게 굉장히 어, 힘든 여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카톡방으로 이제 들어오시게 되시면 많은 정보 드리면서 그 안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평생 동안 제가 무료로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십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코인을 무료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는데 시간대가 정해져 있어요. 아홉 시에서 하나 드리고 아홉 시에서 한 개 드리고 그리고 네 시에 한 개 드리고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매수하셔가지고 뭐 안, 아, 뭐 만약에 좀 내키지 않는다, 매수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매수 안 하셔도 되는 것이고, 한 일주일 정도에서 한 이주일 정도 음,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떤 코인이 나가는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내 계좌가 어떻게 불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코인 상승에 대한 실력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으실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음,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간이 거의 한 여섯 시간 정도 돼요. 모니터링을 계속적으로 안 떠나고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음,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까지, 그리고 대학교, 대학생 다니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매일 하루에 두 개씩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누구나 어, 삼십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조금 조금씩 쌓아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카톡방을 이제 보시게 되시면 매수 시점 요렇게 좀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이슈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영국 소비자 뭐 물가지수, 한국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지수, 그리고 미국 옐런 장관 연설 등등, 그리고 연준, 어, 이사 연설, 그리고 미국 지디피, 요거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이런 혜택들, 많은 도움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조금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없을까요? 어, 코인 투자를 하면서 내가 좀 정확한 정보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좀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코인 상승이 좀 새로운 프로젝트 좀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어, 나의 소중한 백만 원을, 어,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텔레그램 방을 오픈을 하였습니다. 나의 소중한 백만 원을 삼백만 원으로 단기간 불리는, 어, 불리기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어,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구독자에 한해서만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점 좀 알려드리고요. 어, 구독만 눌러주시고 무료로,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어, 텔레그램 방 무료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유월 십사일 날 보시게 되시면 카이버 네트워크 추첨을 좀 해드렸거든요. 어, 카이버 네트워크 어, 천삼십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고요. 매수를 한 이유는 네 시간 봉 백이십일 선을 다시 한번 재돌파하면서, 어, 수급이 좀 유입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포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어, 바로바로 카이버 네트워크로 수익을 내드릴 수가 있었고요. 자, 카이버 네트워크 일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날짜를 보시게 되시면 여기에서 매수를 한 거예요. 그래서 네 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어, 여기서 이제 유월 십사일 날 한 시에서 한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어, 수급을 매구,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수급을 포착을 하였고, 어, 지금 현재 주가가 계속적으로 좀 상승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만약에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텔레그램방에 많이 들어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지금 현재 플러스 한 십삼 퍼센트 이상, 십삼 점 일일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하루에 한 개에서 한 두 개 내지, 어, 오에서 십 퍼센트, 오에서 십 퍼센트 단타 칠 수 있는 코인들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어, 여러분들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어, 손잡고 같이 한번 리듬을 맞춰보시면, 호흡을 맞춰보시면, 어, 좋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중간중간에, 어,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 이런 것들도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니까, 어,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 읽어보시게 되시면은, 어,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상자산에 대한 기관 투자자에 대한 이런, 어, 확신으로 인해서, 어, 개-, 많은 수급들이 좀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서, 어, 단타로 좀 알트코인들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저희가 여러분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어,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 빠르게 남겨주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료입니다. 무료. 어, 그러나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주셔야 돼요. 구독을 눌러주셔야지 여러분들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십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도록, 어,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텔레그램 방 말고 지금 이제 카톡방에서 정보 공유방에서 어, 여러분들한테 좀 수익이 좀 많이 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또, 또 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세이코인으로 상승거 참고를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어, 인증을 해, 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아이큐코인으로 아이큐코인 감사합니다. 두 번 발라 먹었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보아하니 어, 육 점 이육 퍼센트로 육십삼만 삼천팔백삼십구 원 요렇게 어, 수익이 또 자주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저랑 같이 호흡을 맞춰서 매수, 매도 그리고 일 차 목표가까지 홀딩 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극대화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